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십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아침 우리 모두를 사랑하셔 주시는 생명과 진리의 말씀은 마태복음 25장 14절에서 30절 말씀인데 본문이 길기 때문에 23절까지만 교독하시겠습니다. 마태복음 25장 14절. 또 어떤 사람이 타국에 갈 때 그 종들을 불러 자기 소유를 맡김과 같으니 5달란트 받은 자는 바로 가서 그것을 장사하여 또 5달란트를 남기고 1달란트 받은 자는 가서 땅을 파고 그 주인의 돈을 감추어 두었더니 5달란트 받았던 자는 5달란트를 더 가지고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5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5달란트를 남겼나이다. 2달란트 받았던 자도 이와 받았던 자도 와서 이르되 주인이여 내게 2달란트를 주셨는데 보소서 내가 또 2달란트를 남겼나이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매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아멘. 19절 말씀. 오랜 후에 그 종들의 주인이 돌아와 그들과 결산할세 하는 말씀 중심으로 많은 달란트를 남긴 자처럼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이 본문에 아주 중요한 말씀이 있는데요. 15절에 각각 그 재능대로 어떤 사람은 5달란트, 어떤 사람은 2달란트, 어떤 사람은 1달란트를 주고 떠났다.
각각 그 재능대로. 이건 참 은혜입니다. 다 5달란트를 줘서 다 5달란트를 남기게 하지 아니하시고 5달란트를 남길 수 있는 사람에게는 5달란트를 맡기고 2달란트를 남길 수 있는 사람에게는 2달란트를 맡기고 1달란트를 남길 수 있는 사람에게 1달란트를 맡겼습니다. 이건 은혜입니다. 우리가 어른이 해야 될 일을 아이에게 맡기는 것은 아이에게는 재앙입니다. 아이가 할 일을 어른에게 맡기는 것은 이것은 수모고 수치입니다. 그 재능대로, 그 분량대로, 이건 하나님께서 우리 자신들을 너무 잘 알기 때문에 할렐루야, 요 사실이 은혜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너무 잘 아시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성경에 보면 하나님은 그 재능대로 은사를 주시고 신령한 선물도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세요. 그래서 교회의 에베소서 4장 11절에 그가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자로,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삼으셨다고. 이는 성도를 온전하게 하여 봉사의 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하심이라. 말씀을 전하든지 전도를 하든지 혹은 하나님의 어떤 일을 하더라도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는 교회에 그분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 아시고 그런 직분들을 주셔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세우는 일에 함께 충성하고 헌신하도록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은사도 마찬가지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8절에 보면 어떤 사람에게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지혜의 말씀을, 어떤 사람은 같은 성령을 따라 지식의 말씀을, 다른 사람에게는 같은 성령으로 믿음을, 어떤 사람에게는 한 성령으로 병 고치는 은사를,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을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 통역함을 주시나니. 각각 하나님께서 이런 좋은 은사들을 이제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시라고 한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이 달란트가 한 달란트 받은 사람은 이 주신 은혜를 아주 곡해하고 나쁘게 해석하는데, 이 한 달란트가 어느 정도인가 하면은 6,000데나리온이니까 노동자가 6,000일 일하는 20년 동안에 먹지 않고 쌓아둬야 될 금액입니다.
한 달란트 받은 것만 하더라도 얼마나 큰 축복이요 은혜인가. 그런데 그것을 아무런 일을 하지 않고 그냥 땅에 파묻어뒀다. 그러나 5달란트, 2달란트 받은 사람은 배가 되도록 여기서 아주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있습니다. 열심으로 최선을 다하여 충성하여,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성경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들을 최선을 다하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그때에 주님이 19절에 결산하러 오실 때에 얼마나 되었는가를 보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교회 생활, 믿음 생활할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좋은 것들이 있습니다. 재능이. 그런 것들을 주님이 얼마나 많이 했는가, 열심으로 했는가, 맡은 자의 구할 것은 충성이라고 한 정말 충성스럽게 했는가, 그것을 주님이 오셔서 보신다고요. 그래서 우리 구약 성경에 전도서 다음에 아가서가 있습니다. 그 아가서의 핵심은 솔로몬이 자기 소작농의 딸을 술람미 여인을 그토록 사랑하는 것이, 예수님이 신부인 교회를 사랑하는 것처럼 그 술람미 여인이 소작농의 딸인데 솔로몬의 그 포도밭 농사를 하는 소작인의 딸인데도 불구하고 우유빛 같은 살결이 해달의 가죽처럼 시꺼멓게 그냥 그을른 것입니다. 어느 날 불시에 가서 이렇게 보니까 이 여성 한 분이 얼마나 포도밭을 뛰어다니면서 가꾸는지 그 우유빛 같은 살결이 아주 물돼지 가죽처럼 시꺼멓게 그냥 이렇게 그걸 보고 솔로몬이 반한 거예요. 야, 저런 열심. 술람미 여인에 대한 이 사랑의 노래가 아가서입니다. 주님이 우리를 보실 때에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보시는 것처럼 기쁘게 해드리는, 신랑 되시는 예수님을 기쁘게 해드리는 삶이 되어야 된다고 성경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오늘 아침에 우리 모두에게 어떤 말씀을 주시는가? 새 생명 얻은 사람 새 생활 해야 된다. 로마서의 핵심이 그것이거든요. 로마서 1장에서 11장까지는 새 생명 얻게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12장 1절에서부터 마지막 16장까지는 이제 새 생명 얻은 사람의 새 생활인데, 그것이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을 너희를 구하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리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가 분별하도록 하라고 말씀하신 후에 구체적으로 로마서 12장 11절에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할렐루야. 그 말씀으로 새 생명 얻은 자가 새 생활의 핵심이 게으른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잠언서에 보면 하나님의 백성이 가장 경계해야 될 것이 게으름 나태입니다. 그래서 잠언 6장 10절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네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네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그리고 지혜 없는 자들이여 가서 개미들이 어떻게 일하는 걸 보라고 잠언서에는 근면과 열심과 이런 것들을 그리스도인의 덕목으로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어떤 일에 열심을 부어야 되는가? 여기 부분 때문에 제가 같이 찾았으면 좋겠습니다. 로마서 12장을 꼭 찾으시기 바랍니다. 로마서 12장 11절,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하고 12장 6절부터요. 12장 6절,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받은 은사가 각각 다르니 우리의 분량으로 하나님이 어떤 사람은 5달란트, 어떤 사람은 2달란트, 1달란트 주시는 것처럼 은혜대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사를 주시는데 혹 예언이면 믿음의 분수대로, 혹 섬기는 일이면 섬기는 일로, 혹 가르치는 자면 가르치는 일로, 혹 위로하는 자면 위로하는 일로, 구제하는 자는 성실함으로, 다스린 자는 부지런함으로, 긍휼을 베푸는 자는 즐거움으로 할 것이나 사랑에는 거짓이 없나니 악을 미워하고 선에 속하라. 형제를 사랑하여 서로 우애하고 존경하기를 서로 먼저 하며, 같이 읽습니다. 시작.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할렐루야. 이게 이제 5달란트 남긴 자나 2달란트 남긴 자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는 모두 다 죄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때로는 좀 게으르고 싶은 충동들이 일어나요. 아무것도 하기 싫은. 그런데 그럴 때에 영분별을 하라는 것이에요. 주님의 음성이 와서 결산할 때에 마태복음 25장 5장 20절, 21절 말씀처럼 잘하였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이 음성이 들려야 돼. 이 음성이요. 이 음성이 들려야 된다는 것입니다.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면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재림하여 오실 주님 앞에서, 다시 오실 주님 앞에서 우리가 들어야 될 칭찬, 이 음성이 들려지기 때문에 벌떡 일어나는 겁니다. 할렐루야. 게으르고 나태하게 나를 갖다가 붙들어 질질 끌고 그냥 누워있게 하는 자리에서 이 음성이 들려지면서 우리가 주님의 사랑을 더 받게 이렇게 되는 것이죠. 한없이 그냥 서 있으면은 그냥 앉아 있고 싶고, 앉아 있고 싶으면 누워 있고 싶고, 누워 있으면은 더 자고 싶고, 그러다가 죽음의 세계로 가는 거예요. 그러나 아니지, 내가 이렇게 누워 있어도 되나 하고는 벌떡 일어나서 주님의 이 음성이 들려져야 돼요. 두 달란트 받은 자도 주님이 그렇게 맡겨주신 것이니까, 이게 산수적으로 다섯, 둘, 하나로 보지 마시고 어떤 사람은 이런 은사를, 어떤 사람은 저런 은사를 이렇게 주신 것 자체가 중요한 것입니다. 주님이 똑같은 칭찬을 합니다. 23절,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면 내가 많은 것을 네게 맡기리니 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할렐루야. 똑같은 칭찬을 이제 받게 되는. 그런데 한 달란트 받은 자는 어떻게 하는가? 게으름 속에는 이분의 마음에 악한 것이 있습니다. 그래서 마태복음에서 15장 17절에 입에서 나오는 것이 마음에서 나온다고, 어떻게 이 사람의 마음이 악으로 가득 차서 있는가? 24절에요. 주인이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는 데서 거두고 해치지 않는 데서 모으는 줄을 내가 알았으므로 두려워하여 나가서 당신의 달란트 땅에 감추어 두었나이다. 보소서, 당신의 것을 가지셨나이다. 그러면서 이렇게 행동했다는 거예요. 이 사람의 마음속에는 게으름과 나태와 악한 것들이 그 마음속에 있기 때문에 줘도 더 생산하지 못하는 그런 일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인이 대답하여 이르되 악하고 게으른 종아, 심성이 나쁜 쪽으로 끌려간다는. 근데 문제는 이런 품성이 우리에게도 똑같이 있습니다. 5달란트 남긴 자에게도 있지만은 5달란트 남긴 자는 게으름을 악에게 자기 자신을 내주지 않고 선한 것에 자기 자신을 맡김으로 5달란트, 2달란트를 남기겠어요. 그래서 로마서 6장 13절에 우리의 지체를 불의의 무기로 죄에게 내주지 말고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주님이 자신을 하나님께 드린 같이 너희 지체를 하나님께 드리고 의의 무기로 드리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떤 일을 교회에서도 열심히 봉사하는 분들이 간혹 시험 들 때가 있어요. 그때에 이제 바로 이 자리에 수렁에 빠지는 거지요. 그럴 때에 이 말씀들이 기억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라. 이 말씀이 그냥 살아서 우리가 힘들어 있는 데에서 일어나게 그렇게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 우리 모두에게 그러면 이렇게 배로 남기는 이게 믿음을 갖다가 50부장에서 100부장으로 키우는 것인데요. 이게 이제 주님께서 말씀하신 어제 아침에 천국 비유지요. 마태복음 13장 49절 다시 한번 찾습니다. 마태복음 13장 천국에 대한 비유는 말씀이 뿌려졌을 때의 그 영향력과 그리고 말씀 속에 복음을 만났을 때 그 기쁨과 그리고 또 세상 끝에 마태복음 13장 49절입니다. 세상 끝에 어떻게 되는가? 거기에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고, 오늘은 와서 맡긴 것을 하나님이 다시 보신다고 이렇게 말씀하는데 중요한 것은 47절 48절입니다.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으니 그물에 가득함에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그 다음 말씀이 중요한 거죠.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5달란트 남긴 자나 2달란트 남긴 자는 좋은 것에 그릇에 담기는 자와 같아요. 그러나 못된 것은 내버린다고, 이게 이제 1달란트 가지고 남기지도 않고 주인 욕만 디리하고 있는 이런 이제 악하고 게으른 이런 품성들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아침에 더 배로 성장하는 좋은 것이 되어 그 주님의 은혜의 자리에 우리가 다 이렇게 칭찬받는 자리에 서려 그러면 살찔 필요가 있습니다. 믿음의 전진, 게으르지 말고 부지런하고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50부장이 100부장이 되고 100부장이 500부장이 되고 500부장이 1000부장이 되도록 점점 영적으로 깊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에스겔서 47장에 생명강이 있는데 발목을 적시게 하시더니 그분이 나를 더 밀어서 무릎에 오게 하시고, 이건 점점 깊어지는 겁니다. 그분이 나를 일천척 측량하여 허리에 오기까지, 그리고는 온몸이 잠길 때까지 깊은 곳에 들어가게 그분이 하실 때에 믿음이 점점 성장하며 아주 큰 고기가 되는 거지요. 여러분, 오늘 아침에 이 신앙생활 할 때에 10년 전이나 지금이나 똑같으면 안 됩니다. 10년 전보다도 10배로 깊어져야 돼. 할렐루야. 그게 이제 주님이 기뻐하신다는 거죠. 주님이 기뻐하신다. 그래서 주님이 오셔서 결산하실 때에 얼마나 성장하고 얼마나 성숙했나. 믿음의 천부장들로, 믿음의 거부들로 얼마나 섰는가, 그것을 주님이 보신다고 오늘 마태복음 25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앙생활 하는데 이 부분이 대단히 큰 축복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예전에는 주로 이제 세상적인 일 가지고 신앙생활 하기 쉬워요. 모든 거. 그러다가 이제 어느 한순간에 세상적인 걸 초월하여 영적으로 더 깊어지고 하나님과 더 영교하는 자리로 쭉쭉 이렇게 나가면 아주 작은 손가락만한 물고기가 팔뚝만한 물고기로 바뀐 것과 같이 힘있게 됩니다. 뛰는 게 벌써 다르지요. 물 위에서 그냥 고기들이 팔딱거리며 뛰는 것이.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달란트, 마태복음 25장에 있는 달란트 비유는 영적으로 풍성하고 영적으로 깊어져서 주인이 기뻐하시는 이런 이제 우리의 믿음의 삶을 성경은 우리에게 비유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 우리 모두에게 신앙생활 할 때 발목만 적시는 자가 무릎까지 나가고 무릎까지 오는 믿음의 생활이 허리까지 가고 그 다음에 온몸을 다 주님께 맡기는, 교회에 처음에는 마당만 밟는 사람이 있죠.
와서 교회 그냥 하지 못해 왔다가 예배는 뭐 예배 시간에 딴 생각 잔뜩 하고는 그 다음에 또 가고 뭐 그러다가 어느 날 야, 이렇게 하면 되게 기도 좀 해야 되겠네 하고는 이제 기도 생활에 접어들면서 새벽 기도도 나오고 무릎 꿇고 이제 기도하는 형태로 바뀌다가 아니 교회 내 봉사 좀 해야지 하고 허리 굽혀서 봉사하는 신앙으로 점점 바뀌어가는. 그리고는 나중에 모든 것 다 주님께 맡겨야지. 우리가 깊은 데 들어가면 수영할 때에 물에 자신을 맡기듯이 그렇게 그냥 하나님께 다 맡기는 신앙. 여기에서 평안이 옵니다. 평안이 오고, 그리고는 강 건 저편에 12달 서로 다른 실과를 매달 하나님이 새롭게 주시는 은혜, 그걸 맛보면서 그 잎사귀까지도 약재료가 되어서 우리를 다시 살아나게 하는 생명강가의 생명수의 생명 열매를 맛보는 깊은 경지에 들어가기 때문에 에스겔서 47장의 제일 마지막 말씀에 여호와 샴마, 하나님은 거기에 계신다. 하나님은 거기서 우리를 만나기를 원한다는 거죠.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아침에 발목 신앙에서 무릎 신앙으로 쭉쭉 성장하길 바라고, 무릎 신앙에서 허리 신앙으로, 허리 신앙에서 주님께 모든 걸 다 맡기고 영적인 그 열매를 맛보고 기뻐하는 이런 깊은 경지에 들어가는 그런 축복들이 있는 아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믿음의 분수대로, 우리의 재능대로, 우리의 형편과 사정을 너무 잘 아시는 아버지께서는 그래도 많은 은사와 많은 달란트를 우리에게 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이 아침 우리 인생의 여정에서 남은 걸음과 시간들 속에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며 부지런하여 게으르지 말고 열심을 품고 주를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며 영적으로도 성장하고 성숙하고 풍성한 자리에 나아가는 귀한 축복들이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는 새벽이 되게 하여 주시길 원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